들어보세요.
네? 강이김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셋, 고!
어, 왜 제가 없죠?
님 안 된, 님 무능력이라면서. 자, 자, 저는 뒤, 나, 나 뒤졌다.
님? 어, 저도요.
<laughs> 자, 그 이건
아이고.
백 쳐야지. 다시 해야겠다. 능력이 개꾸죠.
아, 나도 주세요.
나는 목돈을 하겠어. 아하하. 난 목돈. 님, 님은 없어서, 스크가.
<laughs>
어, 님은 그럼 초반에 철곡 좀.
오케이, 오케이.
목돈이랑 다 비슷비슷하잖아요.
나무 이십 개 꺼내면.
안 돼요? 어, 그래요?
나무 이십 개. 어.
아니죠. 저는 그냥 철 세트만 할게요.
네?
님은 어때요?
네?
저 철 세트만 쓸게요.
울. 저 어차피 다이아 못 캐.
한번 해보세요. 자, 시간 이십 분 동안.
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요.
오케이.
저는 성지어 볼게요, 이번엔. 아, 이거 진짜. 자, 솔직히 전 목둔이 아니라 그 목돈 같은 거예요.
어, 좌표가 안 돼.
자, 저 시-, 갑니다.
좌표가 안 돼.
좌표 없이 해도 돼요. 그냥 스폰으로 오시면 되는 겁니다.
자원 캐야 돼서. 빠바.
음, 브금이 많다 보니까 바꾸기가 좀 귀찮아.
땅, 탄, 타트, 어두워.
어! 목둔. <laughs> 이게 목둔 같아. 근데 이게 더 어렵다는? 저 화살 써도 돼요?
안 돼요.
제발요.
안 돼요.
아, 진짜.
안 돼요.
철검인데 그럼 저 다이아검 쓸게요.
안 돼요.
아, 왜요? 님 더 좋은 거 쓸 거잖아요, 어차피.
저 다이아 못 캐요.
오케이.
좌표가 없음.
아, 이번엔 좀 제가 맵을 다음엔 많이 깔아놓을게요.
네.
한, 우와!
뭐 그래도 기본적인 건 가지고 있을게요. 물락복 그런 거.
<clears throat> 어, 다이아. 미친.
헐.
일자로 겠는데?
아, 저 그냥 활 꺼낼게요. 꺼내지 맙니다. <clears throat> 이 사람 뭐야?
개꿀.
벌써 겁만드네.
다이아 칼. 굿.
짱굿.
짱구는 못 말려. 먼저,
사실 저 능력은 원래 가두는 건데 목둔으로 써, 써서 목둔이를 한 겁니다.
칸, 칸, 세
자, 목둔.
칸, 두 칸, 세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여덟,
아, 시프트하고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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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,
여덟 칸, 아홉 칸, 열 칸, 열한 칸.
자, 저는 활 한 셋만 하면 되죠. 흑,
여기다.
들어와.
여기 갔네.
철세트 님이 그냥 꺼내도 됩니다.
어? 오케이. 철세트 꺼내야지.
전 그 대신 능력이 있는 거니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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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진짜 님이 지면 따지지 마세요. 저도 지면 안 따질게요.
멤.
자, 공중전이네, 오랜만에. 아, 저 다이아 신발만 해도 되나요? 신발은 어차피 갑옷 안 되잖아요. 저 낙사로.
저도 신발 꺼내도 되나요?
아, 네, 그래도 되죠.
네.
전 낙사 때문에 순발력이 별로 없어서. 으.
다 없네.
다이아, 좋아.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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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
오, 다이아 처음하네.
아, 렐 와이 십이 가자마자 다이아가 뜬.
일자가 저 님 그냥 지금 하죠?
왜요?
다이아가 안 나오네요.
기다려.
올라감.
네, 올라가세요. 어씨. 진짜 <laughs> 저런 수법을 어떻게 하시지?
올라.
오케이.
잠깐만요.
네.
저렇게 하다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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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. 자.
굿.
오, 나갈 뻔. 자, 시작.
님 어딨음? 꼭대기?
오, 오, 오우씨. 죽을 뻔.
님 활 육십사 개? 화살?
네.
오케이. 그래, 받자.
님 화살 맞고 떨어지려고요?
안 떨어짐.
뜸들이다가.
오,
그럼 안 맞지롱.
오, 레알 안 보여. 안, 어떡해, 안 보여.
아!
님 철새신데 아프겠죠?
때려보시지. 멈칫? 멈칫?
자, 끝났습니다. 내려가시죠.
죄송해요. 몰라!
와우.
<clears throat>
그래서 저가 공중전하면 저도, 어이씨, 망했다. 나는 어떻게 돌아가죠?
저 세 칸 남았는데 피가 안 차요.
당연하죠.
여기 왜 동물이 없죠? 팀 조금 맞지?
아, 야, 거리 때문에 이제 안 된다.
동물을 찾지. 오, 돼지다.
아, 어, 화락기자.
돼지다, 돼지다.
우씨, 아, 죽을 아우.
돼지야. 뭐야, 이렇게 하고, 계속. 어, 아니죠?
오! 낙산 어차피 아니죠?
<laughs>
지금이지만, 뭐, 음, 님 성의를, 아니.
뭐야?
<laughs> 제발.
님 안 죽여요.
내 매너 감사. 자. 아, 방심했어.
동물이 나와요. 어, 님 뭐죠?
향 들어와요.
슉슉, 무빙, 무빙. 이쪽으로? 이쪽으로?
어? 잠깐만.
빨리 능력을 써요. 능력을 왜 이렇게 활용을 못하시지?
이야. 그냥 죽일래요. 아니, 왜 안 맞춰요? 있단 말이에요. 어, 됐어, 이제 됐어. 쓸 수 있어. 어, 됐어.
아, 뜨거!
이야, 들어와. 야. 멍청하시네.
뭐죠?
응, 응, 응.
아이고. 왜, 여기요?
이거 너무 야생능력자가 아닌데. 제가 다음에 스크 드릴게요.
네.
아, 그냥 좀 이따 드릴게요.
에이, 까비.
아, 근데 저는 목둔을 잘 쓰나봐요.
<laughs>
아니, 진짜 다른 엄청 좋은 능력.
아!